근본 원리가 있어요. 양심은 절, 이게 양심이다 하는 게 있어요. 절대 어기면 안 되는 원리. 그 원리가 우주에 있어요. 사랑, 정의, 예절, 지혜, 성실, 몰입. 이거 어기면 일이 잘못되게 돼 있어요. 그게 우리 본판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걸 본성이라고 해요. 양심에 새겨져 있는 근본 원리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상계에서 이 근본 원리가 현실에서 구현되니까 어떻게 돼요? 각각의 실천 법칙들이, 제가 이제 이건 보편적인 실천 법칙이라 보편 법칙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누구나 따라야 되니까 보편적이라는 거예요. 이건 근본적인 원리고 우주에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이해되시죠? 실천 법칙은 삶 속에서 늘 우리가 따라야 되는, 개, 개개인의 삶의 다양성에도 불구하고 보편적으로 적용돼야 되는 그런 법칙이 있어요. 자식이면 반드시 이렇게 해줘야 되고 부모라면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되는 법칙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우리가 우리 이걸 당을 가지고 설명해, 홍익당을 가지고 설명해 보면 홍익당 이게 구체적인 정책들이에요. 강령이나 정책들. 다 보편 법칙들이죠. 우리가 현실에서 어떻게 하면 이상사회를, 양심사회를, 홍익사회를 만들 수 있는가. 근데 어디서 나온 거예요? 다 근본 원리예요. 우리 양심의 본질에서. 그래서 양심이 답입니다 하면 이 안에 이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양심이 답이란 말이 추상적이고 요원한 얘기가 아니에요. 양심이 뭔지 아시는 분한테는 양심이 답이다. 그러면 보편 법칙들은요, 다 어떤 거겠어요? 양심이 자명하다고 인정해 준 거예요. 찜찜해서는 안 된다고 하고 자명한 것들만 하라고 우리 양심은 명령하기 때문에 실천 법칙들은 별게 아니에요. 이게 실천 법칙인지 아닌지 바로 알아볼 수 있어요. 내가 오늘 부모님한테 이렇게 할까 말까. 자명 찜찜 물어보면 찜찜하면 하시면 안 되는 거죠. 내 양심의 소리가. 양심의 소리가 자명하면 해도 되는 거예요. 보편적이라는 거예요. 해도 옳다는 거예요.